정제된 탄수화물, 기름진 패스트푸드, 불규칙한 식사. 우리의 입맛은 만족시켰지만 뇌는 조용히 손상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혈당 스파이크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이는 곧 뇌신경세포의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뇌의 회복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식습관이 뇌세포 생존에 미치는 영향은 더욱 치명적입니다. 비타민, 오메가3, 항산화 성분이 부족한 식단은 염증 유발을 가속화시키고 뇌의 노화를 앞당깁니다. 단기적으로는 멍함, 집중력 저하, 감정 기복 같은 증상으로 나타나고 장기적으로는 기억력 저하나 경도인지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 포스파티딜세린을 챙겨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 간 정보 전달을 돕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포스파티딜세린, 지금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보시고 여러분의 식습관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꼭 확인해보세요.